최근에 신의주에는 코로나19가 재확산될 조짐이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3월 3일 날 시작된 시군당 책임비서들의 사상투쟁회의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첫째 회의와 둘째 회의의 개회사와 강연을 했고 직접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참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참여하지 않고 조용원 조직비서가 회의를 주재하고 김재룡 당 조직부장 그리고 오수용 경제부장이 강연을 하고 있다고 노동신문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아마 이틀 동안 참여하고 이제 진행되는 강습과 그리고 사상투쟁 생활총화에는 조용원이 직접 지휘할 것 같습니다. 2일간의 고위 간부들의 강연이 끝나게 되면 그때부터 시군당 책임비서들의 생활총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여기에서는 몇 사람이 아니면 몇십 명이 시범게임으로 숙청당할 것이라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그냥 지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김정은도 강연 개회사에서 이야기했듯이 당 조직사업과 사상사업 교양에서 나타나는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했다면 이것은 그냥 지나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지방 당 조직들뿐만 아니라 지방 행정기관, 권력기관들도 모두 부패 타락했을 뿐만 아니라 중앙의 지시가 직접적으로 잘 전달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고 받아먹지도 않는다는 말씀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방당 조직들, 지방당 정권기관들이 이렇게 부패 타락하고 중앙의 지시가 먹혀 들어가지 않는 것은 바로 시군의 최고 권력 책임자인 책임비서들까지 뇌물과 부정부패에 휩쓸려 있기 때문에 책임비서들이 지방당 정권 관료들을 감독하고 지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 스스로가 부패와 뇌물행위에 만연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뿌리 뽑지 않으면 북한 김정은 정권이 밑뿌리채 뒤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김정은은 시군당 책임비서들을 직접 본부당으로 불러 모았고 급기야 이틀에 걸쳐서 그 아픈 몸을 이끌고 강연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지경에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제 시군당 책임비서들을 다구치고 다 잡지 못하면 정권이 흔들릴 수 있다고 김정은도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북한의 상황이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것 문제, 특히 경제가 파탄된 것뿐만 아니라 당 사상 교양 사업과 당 일꾼들의 지도가 약화되게 되면 북한 주민들을 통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상한 것은 지금 북한의 8차 당대회 때도 그렇고 약 7천여 명의 대표들과 방청객들이 참여한 것 TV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8기 1차 전원회의, 8기 2차 전원회의 때도 수백 명이 모여서 회의를 했지만 그것도 김정은이 직접 다 참여했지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며칠씩 김정은도 참여했지만 단 한 사람의 마스크 착용도 없이 모두가 참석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도 마찬가지지만 거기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북한의 코로나19가 확산되지 않고 정말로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을까요? 전국에서 모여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이미 이 사람들은 중국과 러시아에서 들어온 백신을 맞았다는 이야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즉 8차 당대 전에 이미 간부들, 즉 8차 당대에 참여하는 이 7천여 명과 보장성원들에게 러시아와 중국에서 들여온 백신을 맞았다는 것이 북한에서 들어온 첩보입니다. 이 8차 당대에 참여했던 7천여 명이 바로 지금 참여하고 있는 시군당 책임비서들이 이 8차 당대에 약 70, 80%가 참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당 시군당 책임서들 중에서도 아마 8차 당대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은 병이 있거나 아니면 코로나에 걸리든지 감기에 걸리든지 지병이 있어서 참여하지 못했을 뿐 아마 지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시군당 책임서들은 모두 8차 당대의 대표자로 또 방청객으로 모두 참여했을 것입니다. 이번에도 병에 걸린 사람들은 한 20% 정도는 참여하지 않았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그만큼 북한이 코로나19 확진자가 단 한 명도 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있지만 이 8차 당대 하기 전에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이 수천 명의 사람들이 연이어 며칠씩 계속해서 회의에 올라오고 김정은도 참가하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이 시군당 책임서들은 북한의 전국 각지에서 모두 모여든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코로나19에 노출되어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에 신의주에는 코로나19가 재확산될 조짐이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직접 지시해서 3월 초부터 국경을 사람을 넘나드는 것은 둘째치고 화물열차와 그리고 화물자동차와 같은 이런 물자를 실어 나르는 운송수단은 통과시키라는 지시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준비 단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단 한 대의 기차도 단 한 대의 화물차도 압록강 철교를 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신의주에서 온 소식입니다. 그것은 바로 신의주에 코로나19 유증상자들이 대거 생겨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북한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압록강 철교를 비롯한 중국과의 국경 봉쇄를 풀어야 하는 것이 답이지만 아직까지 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중국에서 방역 장비와 소독 약품을 대거 들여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배로 들여다가 바로 항만과 그리고 압록강 교두보에 있는 신의주 교두보, 바로 세관과 그 세관 보세창고와 같은 곳에 물자가 들어올 때 방역할 수 있는 그 장비와 소독약품을 중국에서 들여다가 지금 설치하고 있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 설치가 끝나야만이 화물열차와 자동차가 통과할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도 지금은 단 한 명도 건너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최근에 보도되고 있는 화학공업성 산하 원유무역회사 사장이 중국의 지방들을 방문했는데 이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런 의심이 듭니다. 지금 새로 임명된, 즉 주중 중국 대사로 새로 임명된 리룡남 대사도 중국으로 왔다는 소식이 전혀 없습니다. 즉 대사까지도 못 오고 있는 판에 원유회사, 말단회사, 무역회사 사장이 중국을 갔다는 것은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람들은 중국에 나와 있는 화학공업성 산하 중국 주재 무역회사 주재원들이라는 것이 중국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아직까지는 북한에서 그 어떤 대표단도 넘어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북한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지시가 떨어져도 아직도 화물열차가 들어가지 못하고 화물자동차가 중국으로 오가지 못한다는 것을 보면 얼마나 심각한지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신의주에서는 코로나19 유증상자들이 대거 생겨나고 있는데 이들이 만에 하나 확진자로 판정이 되는 경우는 압록강 철교는 또다시 봉쇄할 수밖에 없는 것이 북한의 실정이라는 것입니다. 경제를 살리려면 북중 국경 봉쇄를 풀어야 하는데 그걸 풀면 또다시 코로나19가 확산될 것 같고 안 풀자니 경제적 어려움이 더 가중될 것 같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북한, 김정은 열받을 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군당 책임비서들을 더욱 다구치고 사상투쟁 회의를 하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저를 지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시청할 수 있도록 전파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